아파트 지하 주차장 오케이, 버스 전용차로 오케이, 애리조나에서 온 쉐보레 익스프레스밴 육 점 영입니다. 안녕하세요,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. 오늘은 쉐보레 익스프레스밴 육 점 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이 차 리뷰 처음 합니다. 우리가 이 차를 도로에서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와, 스타크래프트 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왜냐하면 이 익스프레스 밴을 스타크래프트사에서 가져다가 튜닝을 해서 많이 팔았잖아요. 그리고 그 밴을 연예인들이 많이 타다 보니까 우와, 연예인 차, 스타크래프트 차라고 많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. 어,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도 요즘 이 차 많이 타시고요. 식구 많은 분들도 많이 타십니다. 카니발로는 부족하신 분들 이제 여기로 오셔야 됩니다. 쉐보레 익스프레스밴 육 점 영이에요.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유월 칠일 이천십육 년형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삼만 삼천입니다. 애리조나에서 왔거든요. 신차 출고 가격은 구천만 원인데 관세를 포함하면 출고 가격이 일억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이요. 완전 무사고고요. 보험이력 한 건 잡혀있는데 부품 칠십에 공임 이십만 원. 굉장히 미미한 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용도 변경 이력은 없고요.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이 차 스타크래프트의 그 연예인 리무진 튜닝이 아니라 어, 가족, 대가족이 이동할 수 있는 리무진 튜닝을 해놨어요. 무슨 얘기냐면 일단 아이들이 어리거나 어르신들 나이가 많으실 수 있잖아요. 전동 사이드 스텝 해놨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얄쌍한 게 아니라 넓게 해놔가지고 타고 내리기 진짜 편하고요. 견인고리도 달아놔서 캠핑 다니시는 분들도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얘가 십오 인승인데 십오 인승 전체 시트를 다 리무진 시트로 해놨어요. 차주 말에 따르면 그 당시 돈으로 사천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전체 리무진 시트 개조를 한 정말 흔치 않은 익스프레스밴을 오늘 보시게 될 겁니다. 먼저 엔진룸 열고 제원 살짝 확인한 뒤에 본격 익스프레스밴 육 점 영 보여드릴게요.
쉐보레 익스프레스밴 육 점 영입니다. 오천구백육십칠 씨씨 브이팔이고요. 삼백사십육 마력 오십일 점 육 토크입니다. 자, 이 차량 크기가 진짜 궁금하실 것 같아서 크기를 좀 찾아봤는데 길이가 육천이백, 너비가 이천팔십, 높이가 이천사백삼십입니다. 그래서 이 높이 부분 신경을 쓰셔야 돼요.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보통 이 점 오 정도 하고요. 요즘 새로 나온 아파트들은 워낙 캐리어나, 어, 캠핑카가 많아지다 보니까 조금 더 높게 하더라고요. 이곳 스타카 주차장도 무리 없이 쑥 들어오긴 했는데, 어, 아파트 지하 주차장인데 너무너무 천장이 낮다 이러면 못 들어가요. 어, 그런데 웬만큼 새로 생긴 아파트들 지하 주차장은 쑥쑥 들어간다고 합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기대 이상이죠? 카멜 색상이에요. 캐러멜 색상 있잖아요. 왜 우리 그 슈퍼에서 팔던 한자 막 써있던 밀크 캐러멜, 딱 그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 밀크 캐러멜이 이 열만 있는 게 아니라 일, 이, 삼, 사 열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이 열이 좀 메인 시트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넓은 리무진 시트에다가 열선 통풍 버튼도 삼 단계로 조절이 되고요. 헤드레스트부터 종아리 받침대까지 모두 조절되는 버튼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도어 같은 경우도 양문형 냉장고 아시죠? 딱 그 양문형 냉장고처럼 열면은 전동 발판이 이렇게 나와요. 전동 스텝이 이렇게 나와서 고급스럽기도 하고, 어, 탑승객이 좀 편안하기도 합니다. 발판도 넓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 열 공간이에요. 자, 보통은 이 열 시트가 이렇게 넓고 크면 삼 열, 사 열은 신경을 안 쓰잖아요. 어때요, 여러분? 아빠, 엄마, 할아버지, 할머니, 아이들까지 다 탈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 골프장 자주 다니시는 분들도 이 차 되게 좋아하신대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, 삼, 사 열 살펴보셨잖아요. 트렁크 공간하고 차량 뒷모습 체크하시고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. 뿅! 얘가 애리조나에서 왔잖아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라던가 이런 부분 걱정을 했거든요. 근데 시동 딱 켜자마자 아틀란입니다. <laughs> 한글 내비 아틀란 들어가 있어요. 그 부분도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요. 모든 게 다 큼직큼직해. 어, 스티어링 휠부터 시작해서 컵 홀더, 이건 뭐 여기도 보조 의자인데도 불구하고 보조 의자에도 열선 버튼이 달려있어요. 전부 다 신경을 써놨고요. 시트 cushioning은 진짜 꼭 앉아보세요. 이 차 보러 오시는 분들 차에 꼭 앉아보세요. 와, cushioning이 진짜 예술이에요. 리무진 시트를 정말 잘 해놨어요. 그래서 차량 곳곳도 제가 구석구석 살펴보시라고 구석구석 찍어드렸으니까 꼼꼼하게 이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차량 보러 오시면 되고요. 이 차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 스타카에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예약하고 보러 오세요. 밖에 진눈깨비가 와요. 밖에 태풍이 불어요. 상관없습니다. 저희 굉장히 쾌적한 실내 주차장에서 편안하게 차량 보실 수 있거든요. 저도 지금 엄청나게 밖에 롱패딩 입고 다니는데 원피스 입고 리뷰하고 있잖아요. 자, 다시 한번 이 차 조건 정리해드릴게요. 쉐보레 익스프레스밴 육 점 영입니다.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유월 칠일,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입니다. 신차 출고 가격은 구천만 원이지만 관세 포함 시 일억 이상이고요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입니다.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한 건, 부품 칠십만 원, 공임 이십만 원 잡혀 있고요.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소유자 변경 이력 없습니다. 전동 사이드 스텝과 전좌석 열선 통풍 시트, 견인고리까지 달고 있어서 캠핑부터 가족차로 혹은 의전차로까지 전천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요즘 국내 여행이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여행사에서도 되게 탐낼 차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. 이 차 구입하실 분들 오늘 현금 가격 기준으로 사천삼백만 원을 소개해드렸잖아요. 리스 됩니다. 할부 됩니다. 타시던 차와 대차도 되니까요. 언제든지 차 살 때, 차 팔 때 스타카에 연락주세요. 안녕. 뿅!